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성입니다. 오늘은 제 생일인데 약속도 딱히 없고 그래서 혼자 파스타집에 궁상 떨러 가고 있습니다. 네, 파스타 먹으러 가기 전에 공원에 잠깐 들려서 다리를 절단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제 영상이 조회수도 되게 높고 댓글도 많이 달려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절단에 관한 얘기를 안 했던 거는 이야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따로 언급을 안 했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2011년에 오른쪽 정강이에 골육종이라는 암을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허벅지뼈 아랫부분이랑 정강이뼈 윗부분을 제거를 하고 인공관절로 교체를 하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를 6번을 받아서 완치 판정을 받았어요. 근데 문제는 작년에 제가 오른쪽 발에 욕창이 좀 크게 났었는데 그때 이제 세균이 감염이 되면서 인공관절 감염으로 이어지게 되었어요. 이게 일반인 같으면은 항생제 치료를 받으면 이게 나을 수 있는 정도의 병인데, 저는 <clears throat> 인공관절이다 보니까 인공관절에는 혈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항생제를 아무리 때려부어도 낫지 않는, 세균이 무한 증식하는 그런 상황이 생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인공관절에 집을 짓고 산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광범위하게 절개를 하고 염증을 제거를 하고 다리에 직접적으로 항생제를 때려 붓는 그런 시술을 받았습니다. 그게 이제 제 병원 Vlog 첫 번째 영상 보면은 다리에 항생제를 직접 때려 붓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균이 눈에 보이지 않을 뿐더러 조금만 살아남아도 다시 증식을 하기 때문에 세척술을 한 번 더 받았어요. 이제 그랬는데도 이제 낫지 않아서 인공관절을 교체를 하자라는 식으로 얘기가 돼서 인공관절을 이제 교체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2011년 당시에 그때 이제 골육종에 쓰였던 인공관절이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그리고 뼈에다가 또 핀을 박아놔서 이게 인공관절을 빼기도 어렵고 어려운 수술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세브란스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었는데 세브란스 교수님이 수술을 계속 안 해주시고 미루시더라고요. 계속 너무 어려운 수술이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다른 대학병원에 전화를 해서 상황을 설명을 하고 수술 상담을 받았는데 전부 다 거절을 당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갔던 곳이 서울대병원이었는데 서울대병원에서는 그래도 흔쾌히 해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서울대병원은 환자가 너무 많아서 수술을 하려면은 몇 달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일단 수술 대기를 걸어놓고 울산으로 내려와서 염증이 번지지 않게 아침 저녁으로 항생제를 맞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맞았던 약이 반코마이신이라는 좀 독한 항생제였는데 이게 혈관을 잡으면은 다음날 되면 바로 붓고 결국에는 이제 혈관이 없어가지고 손가락에 혈관을 잡는 그런 상황까지 갔었어요. 그리고 2달 넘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리가 점점 상황이 안 좋아지고 뼈가 육안으로 보이는 그런 상태까지 가게 돼서 결국에는 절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목발 없이 그냥 의족만 차고 잘 걸어 다니고 있고요. 내년 1월에 회사를 이제 복직할 예정이에요. 제가 수술도 여러 번 받고 또 입원 기간도 길어서 병원비가 좀 많이 나왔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회사에서 병원비를 이제 전액 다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치료비 걱정 없이 이렇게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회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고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도 흔쾌히 또 복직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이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원래는 채널의 방향성이 그냥 제 삶을 기록해서 남기는 그런 목적이었는데 뭐 알고리즘을 탄 건지 이렇게 갑자기 조회수가 너무 많이 늘어서 조금 놀랬고 댓글이 정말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다 답글은 못 달았지만 전부 다 읽긴 읽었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좀 걸었더니 이야기하면서 걸었더니 좀 힘드네요. 그러면 이제 파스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갈 곳은 My Favorite Pasta입니다. 아르헨티나 오일 파스타 요거 하나만 주세요. 계산 좀 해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뭐야? 나? 몰라? 네가 체중계를 줘야지 몸무게를 잴 거 아니야. 언제 줄 거야 도대체? 다이어트 좀 하게. 그래갖고 못하고 있어 지금. 다이어트 못하고 있잖아.
난 이거 먹고.
짠하자. 영상각. 짠.
이거 형 먹어.
아, 손에 묻었다. 짜잔. <laughs> 아, 여기서 나이 공개를 하면 안 되는데 사실. 여러분, 저는 20살입니다. 21살? 21살로 가, 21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호성이의 생일 축하합니다.